지독한 락스로 청소하고 환기를 해도 다시 또 올라오는 지긋지긋한 곰팡이. 곰팡이 무균정과 함께라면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곰팡이, 왜 위험할까요? 곰팡이로 오염된 장소에서 오래 생활하면 가구와 옷, 벽지 등의 손상으로 돈도 잃고 호흡기 질환, 피부 질환, 음식물 부패 등으로 건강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계속해서 생기는 이유는 뭘까요? 곰팡이는 한번 성장하고 나면 공기 중에 포자들을 끊임없이 퍼뜨립니다. 이 포자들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물체 표면에 정착해서 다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곰팡이를 제거해도 또 다시 생기는 것이죠. 미션 임파서블! 곰팡이를 제거하라! 작전 1단계. 보이는 즉시 사살하라. 곰팡이를 방치하면 물체 속으로 균사들이 점점 자라나기 때문에 곰팡이가 생기는 즉시 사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기 장착! 무균정 곰팡이 제거제! 무균정 곰팡이 제거제는 곰팡이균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보기 싫은 얼룩까지 지워줍니다. 하, 지, 만! 표면에 곰팡이를 제거했다고 해도 물체 속에 곰팡이 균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뿌리까지 완전히 살균해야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작전 2단계. 다시는 재발하지 못하도록 백신 처리하라. 무기 장착! 무균정 곰팡이 백신! 곰팡이 백신을 사용할 때는 물체 깊숙하게 침투할 수 있도록 건조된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거제를 뿌린 표면이 뽀송뽀송하게 말랐다면 곰팡이 백신을 뿌려줍니다. 곰팡이 백신은 물체 속에 흡수되면서 곰팡이를 살균하는 동시에 물에 녹지 않는 고체 형태로 남아서 곰팡이가 다시는 성장할 수 없게 합니다. 이제 곰팡이가 다시 생길 걱정은 끝! 무균정 곰팡이 백신은 곰팡이 전문 기업인 바이오피톤 곰팡이 연구소가 개발한 제품으로 국제발명 전시회에서 수상한 특허 기술입니다. 또한 사람과 동식물에게 무해한 물질로 만들어져 우리 가족 건강에도 안전합니다. 곰팡이 없는 깨끗한 우리 집 만들기. 미션 완료!